안녕하세요. 책데이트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초역, 철학자의 말이라는 책입니다. 시라토리 하루히코 지음, 한성례 옮김, 이너북에서 나온 책입니다. 이 책은 지친 마음에 안식을 주는 반야심경, 석가의 말, 달마의 말, 성서의 말, 논어의 말, 철학자의 말이 실려있는 책입니다. 간결한 문장으로 마음을 다잡게 해주는데요. 몇 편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현자들의 귀한 말들은 길 잃은 나그네를 이끌어주는 길잡이 별과도 같습니다. 우리네 인생살이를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어떤 말일까요? 바로 새옹지마가 아닐까 싶은데요. 앞일을 전부 예견해서 행동하는 사람이 과연 있을까? 살다 보면 그때는 분명 좋다고 여겼던 일이 나중에 화를 불러오기도 하고 맥이 빠져 털썩 주저앉은 자리에 새순 돋듯 희망이 움트기도 한다. 예측을 불허하는 거대한 생 앞에서는 누구나 똑같다. 예상치 못한 상황과 맞닥뜨리면 놀라고 좋은 일이 생기면 기쁘고 상처를 입으면 아프다. 공자가 말하기를 세상사란 강과 같아서 영원히 변치 않는 것은 없다고 하였다. 멈추지 않는 강물처럼 그게 무엇이든 지금 여기에 있을지라도 다음 순간이면 모두 흘러가 버린다고. 세상 만사가 이러할진대 하물며 그로부터 말미암은 감정은 어떠하랴. 인생살이에서 수시로 갈마드는 희로애락은 인간이 멋대로 제어할 수 있는 대상이 아니다. 고로 삶은 항상 불행하지도 않고 항상 행복하지도 않거니와 쾌락이나 고통도 절대로 영원하지 않다. 그런데도 우리는 힘들고 고통스러울 때면 종종 이 사실을 망각하고 공허한 파도에 몸을 맡겨버린다. 그리고선 거듭 뒤통수를 치는 생에 지쳐서 매번 중얼거리곤 한다. 힘들다. 눈앞이 캄캄하다. 어디로 가야 하지? 제발 누가 좀 알려줬으면. 괴로운가? 어찌할 바를 모르겠는가? 괜찮다. 감정도 사람도 세상도 모두 흐른다. 뭐든 다 지나간다.
적당히 사는 일은 스스로를 천천히 죽이는 행위라고 하는데요. 무슨 일을 하건 온 힘과 마음을 다해야 한다. 수긍이 가는 좋은 결과를 내기 위해서가 아니라 자기 자신을 홀대하지 않기 위해서 일하다 말고 때때로 게으름을 피우거나 적당히 해치우고 방치하는 행위는 결과적으로 자기 행동을 업신여기는 일이다. 그래서는 자기가 하는 일에 가치도 의미도 갖지 못하니 이것이야말로 스스로를 천천히 죽어가게 놔두는 일이다. 진정한 나는 침묵 속에서 부활한다고 하는데요. 명상을 하면 내 의식을 가득 채운 내면의 아우성을 잠재울 수 있다. 침묵이 찾아오면 나는 비로소 자아를 되찾는다. 오롯한 침묵 속에서 회복하는 것이다. 편안하게 이완되었을 때 진정한 나로 돌아온다. 시간이 모자란다고 여기는 이는 시간은 모자라지 않다. 두 눈 멀뚱히 뜨고 시간을 낭비하니 그런 생각이 들 뿐이다. 날마다 그날의 의미를 물어봐야 무의미하다고 하는데요. 의미 있는 날과 헛된 날은 따로 있지 않다. 하루 또 하루 그 모든 매일이 값지다. 인정받지 못한다고 한탄하기보다 노력하라고 하는데요. 지위를 얻지 못한다고 속을 끓이고 있는가? 자신이 정녕 지위에 걸맞은 실력을 갖추었는지 고민은 해보았는가? 아무도 자신을 인정해 주지 않는다고 한탄만 하고 있다면 한탄하지 말고 노력을 해라. 누가 보아도 알만한 확실한 실적을 내도록 힘써라. 진실한 인간만이 자신의 인생을 살아낸다고 하는데요. 솔직하게 항상 숨기지 말고 정직하고 참되게 그 누구도 차별하지 않고 정면으로 맞부딪히며 살아간다면 진정한 자기 자신의 인생을 살아낼 수 있다. 물론 매사를 불성실하게 얼렁뚱땅 넘어가고 거짓말을 밥 먹듯 해도 사라지기는 하지만 그것은 이 세상의 유행이 살아있는 정도에 불과하다. 살아있는 사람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라고 하는데요. 죽은 자를 공양할 바에야 차라리 지금 여기 살아있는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어라.
귀한 대접을 받는 사람이 되는 법. 오만한 마음을 버리고 항상 겸허해라. 일처리를 신중하고 정중하게 하고 인간관계는 진지한 태도로 임하라. 이러한 삶을 산다면 세상 천지 어디를 가더라도 그곳에서 반드시 귀한 대접을 받는 사람이 될 것이다. 말이 인생을 지배한다고 하는데요. 어리석은 자는 깊이 생각하지 않고 아기는 입술을 잘못 놀려 덫에 걸리니 그들에게 지혜는 없다. 그들은 사연을 들어보지도 않고 대답한다. 어리석은 자가 지껄이는 말은 다툼, 불화, 슬픔, 고통을 일으키며 게으른 자는 끝내 자멸에 이른다. 인생은 너희가 무엇을 어떻게 말하느냐에 따라 지배되니 무릇 인생의 과실이란 너희 입술이 키운 열매나 다름없다. 모든 행위의 근본은 이성이라고 하는데요. 지금이야말로 확실히 알아두어라. 모든 일의 시작과 근본에는 이성이 있다. 무슨 일이든 깊이 생각하고 행동하라. 그 깊은 생각의 뿌리는 어디에 있는가? 마음이다. 마음은 네 개의 가지를 뻗는다. 선, 악, 생, 사가 바로 그것이다. 너는 무엇이 이 네 가지 마음을 지배하는지 알아두어라. 그것은 너희 혓바닥과 너가 하는 말이다. 깨달음에 이르는 길은 바로 눈앞에 넓게 펼쳐져 있다고 하는데요. 깨달음에 이르는 길은 끝없이 넓다. 그 길은 모든 사람의 눈앞에 그저 넓게 펼쳐져 있어서 누구나 건너갈 수 있다. 건너는 일은 어렵지도 쉽지도 않다. 다만 이렇게 하면 헤매지 않을까. 이러이러한 생각은 번뇌가 아닐까. 깨달음에 이르기 위해서는 지금부터 청렴하게 지내야 할 텐데 하며 지레 염려하면 그 넓은 길은 홀연히 흐려진다. 잡념을 버리고 그저 나아가라. 또한 말에서 사람이 드러난다고 하는데요. 선종에서는 말을 입에 담을 때 그 말을 통해 상대의 깊이와 기량이 어느 경지에 이르렀는지를 읽고 상대의 언동에 맞춰 인사를 한다. 그것을 통해 그가 어떤 사람인지 알고 또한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보여준다. 숨길 도리 없이 드러난다. 있는 그대로 훤히 드러난다.
지혜로운 노인으로 늙는 법. 머리가 희게 쇠었다 해서 모두 지혜로운 노인은 아니다. 그저 나이만 먹었을 뿐 덧없이 늙어버린 사람이 세상에는 수두룩하다. 그대가 나이를 먹는다면 성실하고 자비로우며 훌륭한 인격을 갖추고 무엇을 해도 남에게 해를 끼치지 않으면서 신중하고 언제나 몸과 마음이 단정한 노인이 되도록 힘써라. 목표가 손에 닿을 때까지 노력하라고 하는데요. 힘써 노력하라. 쉬지 말고 정진하라. 예전에는 게을렀을지라도 과거를 원통해 마라. 이미 다 지난 일이니 그대로 나아가라. 어리석은 일에는 일절 힘쓰지 말고 한결같은 마음으로 목표를 이루기 위해 노력하라. 목표가 손에 닿을 때까지 노력하라. 하찮은 것에서 기쁨을 찾지 말고 그대의 목표가 진정한 기쁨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라. 깨달음에 이르는 세 가지 처방전이 있습니다. 말할 때에는 진실만을 말하라. 남에게나 자신에게나 결코 화내지 마라. 형편이 어렵더라도 먼저 나서서 베풀라. 이 세 가지를 실천하라. 그리하면 해탈에 이를 것이다. 집착, 애착의 무게가 인생의 고통이라고 하는데요. 일이 술술 풀리는 인생을 살고 싶다면 집착과 애착을 모두 버려라. 티끌만큼이라도 집착한다면 그만큼의 업보를 짊어져야 한다. 젊을 때는 그 무게를 견디어낼지 몰라도 언젠가는 그것이 인생의 고통으로 변모한다. 버려라. 그저 맑고 순수하게 있으라고 하는데요. 집착하지 마라. 관여하지 마라. 마음을 흐리지 마라. 너무 많이 생각하지 마라. 그저 맑고 순수하게 있어라. 지금까지 이 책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변화무쌍한 세상을 앞서 살았던 현자들의 지혜가 담겨있는 책입니다. 이 책 초역 철학자의 말을 꼭 한번 읽어보시고 모든 분들이 행복하시고 편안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